사형! 부정선거 사형! 이재명 사형! 부정선거 사형! 이재명 사형! 부정선거 사형! 이재명 사형! 부정선거 사형! 여러분, 우리는 이길 때까지 싸울 겁니다. 자, 우리 이현상 변호사님께 정말 동지애가 끓는 마음으로 항상 박수 주세요. 자, 여러분, 십일 회차 윤 어게인 only 윤 이재명을 재판 구속하라 집회를 성황리, 이거 매주 이렇게 늘어나면 오십 회 안에는 오백만 명 모이겠네요. 안 모인다, 안 모인다, 안 된다, 안 된다 해도 이렇게 하면 되는 겁니다. 큰 물에서 함께 모여서 우리 큰 틀에서 나라 구합시다. 오늘 여러분들 열정을 대통령께서 보시게, 보셨을 거고 김건희 여사가 보고 많은 위로가 되었을 거라 믿습니다. 오늘 이 자리의 주인공은 대통령과 영부인과 그리고 이 자리를 가득 메워주신, 그리고 시끄러운 와중에도 참아주신 우리 대통령 이웃분들과 여러분들이 이 자리의 주인공입니다. 다음 주는 우리가 이 끓어오르는 전투력으로 여의도로 갑니다. 도와주실 거죠? 가자! 한동훈 잡으러 갑시다. 한동훈 잡으러 갑시다. 한동훈 잡으러 갑시다. 대통령의 복수를 우리가 대신 해주겠습니다. 아름답고 열정적인 여러분, 함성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안전하게 넘어가시고요. 자, 길 건너편에 가시면 넘어갈 때 자빠이 새끼들 있을 수 있으니까 그냥 시비 붙지 마시고 조용히 가시면 됩니다. 오늘 너무 감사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기 광고 말씀 좀 드리고 싶은데, 자, 국민의힘의 홈페이지에 이 한달, 그 다음에 국군 오소리, 그 다음에 국군분들 마가제스 전부 다 기어 들어와가지고 다시 그 게시판이 완전히 난장판이 났습니다. 우리가 국민의힘은 절대 버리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거기가 돈이 있어요. 일 년간에 수백억의 돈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선거제들이 있습니다. 그 새끼들이 마음에 안 들면은 내쫓아버리고 우리가 주인이 되면 됩니다. 국민의힘을 왜 버립니까? 그 돈을 왜 버려요? 한동훈한테 줄 겁니까? 우리가 주인이 됩시다. 우리가 김총리가 되지 말고 김호랑이가 되고 김의 불고기 돼서 저 싸우지 않는 국회의원들 내쫓아버리고 싸울 줄 아는 우리 동료들을 거기에 응원하고 다음 선거에 이 나라를 올려버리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들과 함께 이재명, 민주당, 저 극우 세력과 문제를 반대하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 국민을 버리지 말고 우리가 독주합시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국민의힘 당 게시판 우리가 잘 만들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거기다가 글을 주시기 바랍니다. 한동훈 나가라! 그렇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내일 모레 대통령 법원에 출석하시죠? 많이 나와서 대통령 응원합시다. 고맙습니다. 자, 좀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시간 되시면은 저희가 이십사 시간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십사 시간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법원 앞에서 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재판하라! 지금 삼 일째 이십사 시간 연장 까고 있습니다. 시간 되실 때 한 번씩 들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가시면서 애국가 일절 하겠습니다. 자, 정태일과 대규모 집회였습니다. 오만 명에서 한 칠만 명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칠만 명 정도.
제가 아시는 분이 <laughs> 태극기를 드네요.
집회를 와서 손가락 하나로 욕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쪽에서 같이 말 다툼이 몸싸움까지 벌어지는데 상대방을 존중을 해줘야 하는 겁니다. 우리 같은 민족, 같은 국민이에요.
이웃집 같은 국민들이에요. 다 우를 떠나서 우리 뭐 혐오스럽게 생각하면 절대 안 됩니다. 이분들은 이분들 나름대로다가 가치관과 또 이분들은 이념이 정확한 분들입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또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고 윤 어게인을 찾는 시민들이에요. 이분들 의사도 대단히 중요한 의사입니다. 왜? 이분들 가치관은 나와 또 당신과 서로 틀릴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틀린 것에 대해서 인정할 줄, 인정해줄 줄 아는 자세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서로 인정해주지 않으면, 상대방을 인정해주지 않으면 극한 대립까지 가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됩니다. 상대방을 인정해줄 줄 아는 자세, 이게 민주 시민의 자세가 아닌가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여러분들? 제 말이 틀린가요? 아, 그리고 저는, 저는 저희 가치관은 그래요. 저는 자유민주주의 시장 경제를 존중하는 사람입니다. 아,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 영상을 통해서 또 우리 자유민주주의 시장 경제를 존중하는 사람들 청취해드리고 그렇습니다. 저희 또 가치관을 또 분명히 저는 말씀을 드려야겠죠. 그죠? 음. 상대방이 나와 이념과 가치가 틀리다고 쌍욕을 하거나 혐오스러운 행동을 상대방에게 보이면 안 됩니다. 그건 민주 시민으로서 안 되는 겁니다. 또 심지어는 나와 성향이 틀리다 해서 뭐 집회와 저쪽에는 반대편은 빠른 성향을 가진 사람 집회, 또 이쪽에는 빠른 성향을 가진 집회를 하는데 서로 쌍욕하고 막 그러는데 저는 그런 걸 올바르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상대방을 서로 인정해줘야 됩니다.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상대방을 인정해주지 않으면은 전체주의의 뭐 전체주의 사고방식이에요. 전체주의 사고방식을 하면 안 되는 겁니다. 나와 상대방은 다릅니다, 분명히. 친구들 열 명이 모여보세요, 여러분들. 실제로 다. 여러분 친구들 열 명 모여서 다 다릅니다, 여러분들. 다 각양각색이에요. 네? 친구들도 나와 생각이 다르다 해서 친구들하고 뭐, 뭐 이별하고 그러지 않잖아요. 아,